광주전남 시도민회 산악회와 함께하는 힐링타임. 9월 덕숭산 수덕사로 함께 떠나요. 광주전남 시도민회 산악회. 소통과 화합, 행복한 동행. 9월 정기 산행 안내. 산행지 충남 예산 덕숭산 495m. 어코스 B코스 선택 가능. 일정 9월 28일 일요일 06시 50분. 사당역 1번 출구 공영주차장 집결. 참여인원 168명 차량 4대. 차량 마감 대기자 10명까지 접수. 참가비 5만원 351 1093 9515 23 농협 광주전남 시도민 산악회. 입금 시 지역 꼭 표기 예 양귀철 완도. 점심 식사 예산 토속식당 13시 30분. 충남 예산군 덕산면 수덕사 안길 47 전화번호 041-337-0002. 개인 준비물. 간식, 음료, 여벌옷, 바람막이, 모자, 우산 등. 마스크 및 의약품 사용은 자율. 주의사항. 안내에 적극 협조. 안전사고는 본인 책임. 실손보험 가입 권장. 기본 에티켓은 필수. 참석자 전원께 예쁜 명차를 정성스럽게 준비해드립니다. 고향사랑, 향후사랑, 모두가 함께하는 산악회입니다. 문의 사무총장 김갑중 010-5309-3892, 총대장 류종수 010-4005-8150. 주최 광주전남시도민산악회 회장 양귀철, 운영위원장 최정철, 사무총장 김갑중, 산악총대장 류종수. 우리 산에서 만나요. 좋은 분들과 함께할 소중한 걸음들에 함께 웃고 함께 걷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9월 28일 반갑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